수열과 등차 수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열은, 수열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수의 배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의 배열. 자, 그래서 가령 일, 삼, 오, 칠 이렇게 계속 가는 수, 수의 배열이 있다면, 그러면 자, 여기 첫 번째 요 일을 우리는 에이 원이라 하고, 두 번째 삼을 에이 투, 그다음에 세 번째 오를 에이 쓰리, 자, 네 번째 에이 포. 자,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되는데, 그러면 이 에이 원을 자, 첫 번째, 첫 번째 있는 항이라고 그래서 요거는 첫째 항, 첫째 항 또는 제일 항. 그러면 에이 투는 둘째 항, 제이 항. 자, 에이 쓰리 셋째 항, 제삼 항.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 뭐 이것도 넷째 항, 제사 항. 자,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되는데, 그러면 계속 진행되다가 임의의 n번째 항, n번째 항, A, 임의의 A, 자, n번째 항이 있을 것이고, 자, 얘는 n째 항 또는 제n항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기에 어떤 임의의 자, n번째 항, n째 항 또는 제n항에 여기 숫자가 있을 것이고, 그래서 이렇게 여기 각각을 자, 항이라고 하는데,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n째 항 또는 제일 항, 제이 항, 제삼 항, 제사 항, 제n항 이렇게 부르게 되고, 이 각각의 이 A 아래에 있는 첨자 일, 이, 삼, 사, 즉 이게 이렇게 만약에 자, 대응관계를 보게 되면 자, 이 자연수 n에서 실수 r, 즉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n 요게 만약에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엔 이렇게 대응을 한다면, 이렇게 대응을 한다면 그러면 이 자연수 요 일, 이, 삼, 사, 여기 일, 이, 삼, 사, 자, 이런 자, 항 번호를 지칭하는 이 번호가 만약에 이 번호를 이 n에 관한, n에 관한 식으로 이 에이엔을 n에 관한 식으로 만약에 사용을 한다면 그것은 각각 n, n이라는 문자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을 넣어서 이거를 대응할 수 있게 만듭니다. 그렇게 되면 이 모든 항을 이 n이라는 문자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으므로 우리는 이 에이엔을 일반항이라고 합니다. 일반항. 그래서 일반항 자, 에이엔, 일반항 에이엔, 일반항 에이엔을 우리는 이거를 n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면, 자, 기호로는, 기호로는 이렇게 중괄호를 하고 에이엔 하고 이렇게 하면 이거는 이제 일반항 에이엔이 자, 지칭합니다. 그래서 이 식이 만약에 n에 관한 식으로 이루어진다면 모든 항을 예를 들어서 이엔 플러스 일이다. 그러면 에이엔이 이엔 플러스 일이 되면 이 n에, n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계속 대입을 하게 되면 모든 수열을 다 나타낼 수 있게 됩니다. 자, 가령 이, 이 수열을 나타내게 되면 일을 대입했을 때는 삼, 이를 대입했을 때는 오, 삼을 대입했을 때는 칠. 자, 이런 식으로 쭉 계속 나열되는 자, 수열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렇게 자, 수열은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 그러면 그 중에서도 그러면 등차 수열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자, 이거 등차 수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등차 수열.
자, 등차 수열은 일, 가령 예를 들자면 삼, 오, 칠, 구 이렇게 계속 수열이 나열된다 보면, 자, 여기에 첫째 항에 일정한 수가, 일정한 수가 이렇게 더해졌는데, 이 더해지는 수가 모든 항에 일정하게, 일정하게 더해지는, 모든 항에 일정하게 더해지는 수열을 우리는 등차 수열이라고 하고, 그거를 자, 기호로 나타내게 되면 A n 플러스 일은 A n항. 그러니까 n항과 n 플러스 일항은 n항 다음이 더하기 일이니까 다음 항이 되겠죠. 전항에 일정한 수 d를 더했을 때 이게 항상 성립하는, 항상 성립하는 수열을 등차 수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일정하게 더해진 수, 이 d, d가 common difference의 약자 d를 쓰는데, 그래서 공통의 차, 공통으로 사용되는 차, 이게 다음 항에서 전항을 뺀 이 차가 일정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모든 항에 일정하게 더해진 수. 자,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공차는 모든 항, 모든 항에 일정하게 더해지는 수. 자, 그래서 이렇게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똑같은 수가 더해지면 그 똑같이 더해진 수가 공차라 부르고, 이런 수열을 등차, 이 등차가 같을 등, 등, 차, 차가 같은 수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자, 등차 수열에서 자, 첫째 항을 A, 그다음에 공차를 D로 했을 때 그 일반항 에이엔은 어떻게 구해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자, 첫째 항이 A면, A면 그 다음 항은 A에다 D를 더한 항, D를 더한 수가 나올 것이고, 그 다음은 다시 여기에 D를 더하니까 A 더하기 이디가 될 것이고, 그 다음은 A 더하기 삼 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 보면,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M, n번째 항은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러면, 자, 여기가 D가 되어진 거고, 다시 여기가 D가 되어진 거고, D가 되어지면 계속 이렇게 D가 되어진다고 보면, 자, 여기는 에이 원부터 에이엔까지, 자, n개의, n개의 항이 있는데, 그럼 그 사이에 있는 이제 D는 몇 개가 되냐면, 한 개가 적은 엔 마이너스 일 디개가 돼요. N, D의 D가 엔 마이너스 일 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D를 다 더하면, 여기는 D를 다 더하면 결과적으로 D가 몇 개 있다? 엔 마이너스 일 개 돼 있다. 엔 마이너스 일 개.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에이엔은, 이 에이엔은 어떻게 되느냐? 자, 첫째 항에다가 이 D가 엔 마이너스 일 개 있으니까 엔 마이너스 일 디를 더하게 되면 이게 자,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는 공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암기를 하고 자, 잘 활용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무조건 에이엔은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D를 자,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한번 자, 예제로 문제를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예제로 문제 하나 풀어보면, 그러면 첫째 항이 삼이고 공차가 이 일반항을 구하세요. 그러면 에이엔은 첫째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그러면 이엔 플러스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등차수열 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 등차수열 합. 그러면 첫째 항이 A고 공차가 D고 제 n번째 항 N번째 항이 L인 이런 등차 수열의 합을 자, 어떻게 볼 것이냐? 자, 그러면, 그러면, 자, 이거를, 자, 우리가 n번째 거의 합을, 자, S, sum, sum의 약자 S를 써서 S, N이라는 기호를 써서 나타내 보겠습니다. 아, 에스엔은, 그러면 첫째 항이 A고, 자, 두 번째 항은 A에다가 D를 더해야 되겠죠? 세 번째 항은 A에다가 이디. 그럼 계속 더해 나가다가, 자, 마지막 번째 항은 L. 자, 그러면 이거를, 자, 우리가 이제 생각을 전환을 해서 똑같은 에스엔인데 이 순서를 바꿔서 이 L부터 끝항부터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첫째 항 쪽으로 가면서 자, 나열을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어차피 덧셈은 교환법칙 성립하니까 어차피 값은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마지막 항이 L이니까 L이면 그 전항은 어떻게 될까요? 반대로 빼줘야겠죠, 공차를. 뭐 그 또 전항은 이디가 되겠죠, 그죠? 그럼 거꾸로 갔으니까 여기 마지막 항은 뭐가 되겠어요? 그건 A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등호를 기준으로 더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에스엔이 되고, 그러면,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느냐? A 더하기 L, D하고 마이너스 D가 없어지니까 또 A 더하기 L, 이디하고 마이너스 D가 없어지니까 또 A 더하기 L, 여기도 A 더하기 L. 그러면 항이, 항이 첫째 항부터 n번째 항이니까 항이 n개가 되겠죠. n개. 항이 n개. 이 개수가 n개. 그럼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이거는 A 플러스 L이 n개가 있다. 이렇게 되고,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에스엔은 이분의 n의 a 플러스 l. 그러면 결과적으로 첫째 항하고 마지막 항을 더한 다음에 항의 개수를 곱하고 이로 나누면 합이 나온다는 공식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일반항 공식과 함께 반드시 암기를 하고 자, 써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걸 여기다가 L 자리에 L, n번째 항은 우리가 아까 구한 A 플러스 N 마이너스 D를 다시 대입해주면, 대입해주면, 자, 저 식에 다시 하나를 넣어주면 에스엔은 자, N에 A 더하기, 자, L 자리가 n번째 항이니까 여기에 A 플러스 L N 마이너스 일 티 중괄호로 바꿔주고 이. 그럼 요거를 다시 정리를 예쁘게 해주면 이분의 n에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라는 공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자, 얘와 같이 똑같은 S, n번째 항까지 합을 내는 공식이기 때문에 둘 다를 외워서 자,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된 거를 한번 자, 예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제. 예제를 한번 풀어보면, 자, 요, 요 스타일로 하나 풀어보면, 자, 첫째 항이 일이고, 열 번째 제십 항. 십 항이 십구다. 그러면 이때 제일 항부터 제십 항까지 합을 구하세요. 그러면 S 십 항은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십이라고 쓰니까 십 항까지 합. N자리에 십이 들어가면 첫째 항부터 십 번째까지 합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에스 십은 이분의 십의 첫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 그러면 이십에 그래서 백. 자, 이렇게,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 공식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자, 두 번째 유형. 두 번째 유형은 자, 첫째 항이 삼이고 공차가 자, 이인데 제 일 항부터 제십 항까지 합. 마찬가지로 또 에스 십은 이분의 n이 n 십 항까지니까 십. 이에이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엔 마이너스 d, n에다 십 들어가면 구 곱하기 공차 이 이렇게. 그러면 이분의 십 곱하기 이, 삼은 육에다가 십팔, 이십사. 그러면 백이십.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등차수열의 합내는 공식을 알아보았고, 전항의 일반항. 그래서 최종적으로 일반항 에이엔은 A 플러스 N 마이너스 D, 에스엔은 이분의 N의 A 플러스 L, 에스엔은 이분의 N의 이에이 플러스 N 마이너스 D. 이 세 개의 공식을 완벽하게 외우셔서 활용하시면 됩니다.